승하는 느낌이구만.
They described it as impossible, deadly, cruel,
그렇구만.
레벨업 하는 느낌이구만.
and one test subject even had the nerve to call it broken.
그렇구만.
Of course, the humans only had one
저 죽어버렸어요.
<laughs>
try at it.
웅도리가 못 받았기 때문이죠.
You can just keep trying.
무슨 소리야.
<laughs> 팩트를 날려버렸다.
아니야. 항상 여왕님을 받을 준비가 돼 있지.
<laughs> 개웃겨. 왜 로딩이 걸리냐?
꽤 길다. 어?
For this next test, the humans originally requested helmets to avoid brain injuries.
됐다. 어, 이번에는 날고 이거밖에 없다.
I ran the numbers.
날고. 근데 날,
Making them goo deadly
날고
날면서 이거 하는 게
was more cost
다리.
컨트롤이 더 어려운 것 같은데.
effective.
아, 나가, 씨발. 아야. <laughs> 아, 여기다. 바닥에 만들어야 된다. 아니, 거기 만들면 또 박지 않을까? 여, 약간 옆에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아니! 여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옆에다?
왜?
옆에다?
아, 아, 뛰어 올라서 장착하게?
어어.
해봐.
어, 이렇게. 그러면 내가 여기에 포탈을 한 개 만들고 다시 내려갈게. 어차피 여긴 아무것도 없거든?
아, 그래?
응. No. 너가 여기다 다시 만들어야겠다.
뭘?
여기랑 여기랑. 어. 그럼 내가
해봐.
아! 어!
오, 그렇게.
오.
그럼 나 올 때 다시 길 한 번 더 만들어줄.
아니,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왜, 왜, 왜?
아, 맞다. 너, 아! 어!
응?
아, 너가 올 때 내가 한 번 더 만들어줄게.
아,
아.
아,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됐다.
오케이. 이 다음에 저기로 가야 되나 보다.
우리, 어. 나 여기 일단 밑에 있는데. 어, 너 어딨어?
나 위에.
어딨어?
위에 봐봐.
아, 저기 있구만.
어,
떨어져도 되나?
글쎄.
아! 그냥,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엄마마마.
가자.
아, 그러네. 뭐야, 탈출했는데?
벌써? 오.
응.
오! 좋아요.
나이스.
올 때 메로나는 무슨 메로나예요? 메로나 먹고
어째, 어째 이렇게, 어째, 어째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이거, 이거 백 퍼센트야.
아, 아니면 어때?
이거, 이거 백 퍼센트야.
<laughs>
백 퍼센트야. 해본다.
아.
그리고, 우와, 이거 있어.
이거 어떻게 하냐면, 내가
길 만들어서 가야 되겠네. 응. <laughs> 뭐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가자.
뭔가 잘못됐다고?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저 위로 가야 되잖아.
아, 아, 어디 가야 돼? 어디 있어? 여, 여, 여기가? 여긴가?
여기랑, 여기랑,
어디?
여기, 여기.
여기랑 저기 튀는 곳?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여기는 안 돼?
만, 아니야, 여기는 거기 원래 왔던데.
맞다. 여기는 뭐야?
여긴 다시 멀어지는데?
아니야. 아!
아? 아! 위에 있어야 보이겠는데?
뭐가 보여? 뭐?
위에 있어야 여기 안에가 보이지 않을까?
그게 보일까? 그럼 우리 다시 돌아가면 되잖아.
응. 어, 보이네.
아니야. 거기 아니잖아!
아, 아니네.
<laughs>
<laughs> 아, 안 보여.
보여?
아쉽게도.
아예 안 보여?
어.
나와봐. 너 말라서 그래. 나와봐봐. 내가 뚱뚱하니까.
아니, 안 보인다니까?
그렇네. 어! 설마 저 위엔가? 아닌데.
아. 근데 위로 올라가는 표시가 돼 있긴 하거든?
어, 그러게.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위로 올라가는 건 어차피
얘로 해야 되나? 얘로 다시? 뛰어서? 더 높이 잡아가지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저기, 여기 있잖아. 여기.
응?
여기.
어.
여기서 절로 날아가는 거야.
아, 그러네.
어. 근데 일단 우리는 여기를 가야 돼.
아, 여기 이건 못 만드는구나.
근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어?
그거 일단 절로 가보자 우리. 너 계속 가봐봐. 노란, 노란색으로 들어가봐봐.
어?
왜?
아닌가? 안 보일라나? 어?
왜?
안 보이네?
아! 나 왠지 알 것 같아.
응?
이거는 각도가 중요한 것 같은데.
어, 각도 중요한 것 같아. 여기서
한 명이 여기 들어가야겠다.
내가 들어갈까?
들어가 볼래?
그래. 아,
어, 하양이 어서오고.
그러면 들어간다.
응. 들어가서 일단 거기에 포탈을 하는 게 맞아.
어.
거기 포탈을 한 개를 뭐 최대한 밑에 쪽에 하고.
아니야, 이렇게밖에 안 돼.
아, 그래? 그러면 거기 하는 게 맞아. 거기를 해서 다른 데랑 연결을 시켜야 되는 것 같아. 여기?
여기도 아니.
어?
어, 올라간다. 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해갖고,
올라가죠? 올라가지는지 봐봐봐. 그 약간 앞쪽에서 하면 어, 올라갈 수 있거든.
아, 머리를 박는데?
<laughs>
내가 키가 너무 크다.
아, 내가 가야 되나? 아, 뭐지?
뭐지? 아, <laughs>
어, 왜? 아, 맞았어? <laughs>
날 보내버리네, 그냥. 그러면 이거랑 이건가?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라고? 일단 내가 여기 깔아놔서 한 개는 여기다 해야 되는데.
아, 그래? 아,
여기는?
그럼 위로 안 돼?
응. 그 뒤에는 지금 여기는 똑같나? 아, 빨, 빨간, 빨간 걸 여기 똑같네.
바꿔볼까? 그래봐.
<gasps>
왜?
몰라.
<laughs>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게.
아, 저까지 갔을 때 이걸 열어야 되나? 아닌데?
<gasps> 나 알 것 같아.
뭔데?
너 그 위에 있어?
아,
그 위에서 여기에 포탈 한 개, 여기에 포탈 한 개, 그 다음 그 발판에 포탈 한 개.
어,
했어?
응.
아,
<laughs> 뭐해?
아닌가?
약간 비슷했던 것 같아.
나 완전, 아, 여기다.
<laughs>
높게다 하고, 이렇게 하고.
<laughs>
어, 나 잠깐 전화 좀.
아, 맞나, 저게? 아우, 졸려. 와, 열두 시, 열두 시까지 하기로 한 거를 지금 한 시까지 하고 있네. 어휴.
약간 체한 느낌이 드는구먼. 방송 중인데 누가 전화를 받을 것인가? 나처럼 방해 모드 하고 가야지. 하양님, hi hi. 하양, 요즘 엘소드 열심히 하시던데. <laughs> 이거를 요거 백 퍼센트 써야 되거든요. 어? 여기를 해서? 아, 이걸 타고 저기로 가서 이걸 타고 가려고 했던 거구나. 점프를 해서 오, 이러면 여기에다 길이 생기네. 저기선 안 보일라나? 저렇게 펄짝 뛰었을 때? 한 명은 여기 있는 게 맞고. 아, 여기 올라가서 저거랑 이거랑 같이 못 쓰나? 같은 색깔만 탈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를 가야 되는데.
맞나? 맞다, 맞다. 마이크를 키시오.
어디로 가야 된다고? 아, 마이크.
<laughs> 됐다. 말하시오. 아, 다시 마- 아, 이거, 응?
어디로 가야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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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되면 이거랑 쟤랑 연결하면 안 되나?
응. 어. 이거랑 뭐라고? 그게 돼?
아닌가? 안 되겠다.
어, 되겠, 안 되겠다.
안 되겠지.
어! 되겠다!
되겠다고?
어! 우리 일단 넘어가 보자.
그래서,
그 다음 여기랑 여기를 연결시키는 거지. 그럼 우리가 떨어지면 너가 여기랑 여기를 연결시킬 수 있잖아. 아니, 여기를.
맞아.
그럼 내가 글로 가서 여기랑
맞아, 맞아, 맞아.
어디를 연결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여기랑 여기를 연결시키면
뛰어서, 뽕 뛰어서, 여기, 여기 연결 중간에 누르면 안 되나?
어? 잠깐만. 아, 아, 너가
아니다. 여기 해서 점프해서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어? 아까, 아까 내가 그거 해서 여기, 여기에 너가 포탈을 만들어야겠다.
아, 안 될라나?
하나는 여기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여기에 너가 포탈을 만들어봐. 그 다음 여기도 하나 만들고. 잘 봐.
응? <laughs>
아, 더.
어? 됐어?
그 다음
이거 타고 저거 날라서 절로 가는구나.
와!
오, 오, 아, 나는?
너도 할 수 있어. 아, 근데 내가 벽을 넘어왔다. 그치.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내가 이걸 타고,
아니야, 굳이 그렇게 안 가도 돼. 어.
어.
떨어져 봐봐. 떨어지면 거기에서, 아이고.
<laughs> 아니, 떨어져도 왜 이렇게 떨어지냐?
<laughs> 아니, 그냥 바닥에서 올라갈 수 있잖아. 바닥에서 여기 제일 낮은 데 올라갈 수 있잖아.
어.
거기서 여기에 만들어, 한 개.
그 다음 여기 포-, 파란색 포탈로 들어가서 여기 이 층으로 온 다음에 저기에 만들어.
아, 아, 아. 예, 예.
어.
그래서.
그 다음 다시 일 층에 가서 저걸 타고 여기로 넘어오는 거지. 파란색, 여기 하늘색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갔다가,
이렇게? 아.
어, 왔다.
와, 성공.
그 다음 여기서 이걸 연결시켜서, 아니죠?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
이제 어떻게 하지? 여기서가 문제네. 어?
왜?
하, 알겠다. 하나는 여기 있어야 된다. 또.
아, 저거랑, 저거랑 또 이거 연결해야 돼?
어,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어렵다고?
그러게. 그럼 너가 여기랑 또 저기를,
맞아. 어, 만들어져 있는데, 이미?
어? 아니, 여기, 여기. 여기랑 저, 저 끝에 여기.
여기랑, 저기.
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서,
내가, 어, 내려가서 여기 노란 거 타야지.
똑똑하구만. 널 테스트 해봤어.
<laughs>
아, 너무 낮게 만들었어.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좀만 더 높게.
앉아서 가.
<laughs>
<laughs> 이렇게밖에 안 돼.
어, 그 다음.
<gasps> 이걸 누르고 갔어야 됐다.
근데 누르면 이어지지가 않는걸. 내가 딴 데서,
내가, 내가 이거 노란색을 해줬어야 됐어. 이, 이거랑 이거를 노란색으로 바꾸고.
너가 근데 해주면 돼. 지 않네? 일단 근데, 하, 씨바.
그지?
누르고 갔어야 했어.
그지?
어.
어떡하니? 내가 누르고 다시 가?
아니야, 너가, 너가 여기에, 여기에 한 개 열어줘. 그 다음, 그 다음, 어, 그 다음.
됐지? 된 건가?
아니, 아니. 왜 파란색은 할 필요 없는데.
<clears throat> 다시 내려가서 누르고. 그렇지.
여기 와서 일단 여기 한 개를 해. 와, 씨발, 새끼야!
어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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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coughs> 그거 누르고 다시 가서. 와, 이렇게 머리 써야 된다고 벌써?
벌써라니, 우리 사 단계 중에 삼 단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여기 한 개 해놓고.
이걸 내가 만들어주면 되잖아.
응. 아니, 어.
아닌가?
여기에, 어, 한 개 만들어 놓고.
어,
없애면 안 돼.
아,
어. 그 다음, 노란색을 요쪽 칸에 만들어야 돼.
됐어.
그럼 내가 여기로 가서, 내가 거기 하늘 색깔 만들었지.
어, 하늘 색깔 만들었어.
그럼 내가 여기에 파란색을 만들고, 슉!
남색, 어.
좋아!
오!
그 다음 이제 또 입장을 공수를 교대해야 돼요.
맞아.
잘 봐요. 너 거기에 포탈 한 개 만들어야지.
아, 맞다. 노란색 만들었어.
오케이. 그럼 내가 여기 만들고, 어, 여기 하나 만들고, 어, 오케이.
여기, 여기. 나 움직인다. 이렇게 해서 간다.
어, 파란색으로 들어와. 들어왔어? 거기, 오케이.
어.
하늘색으로 다시 들어가서,
나 빨간색으로 만들면 되겠지, 그러면은?
어, 빨간색으로 만들어서 내가 받아줄게. 내가 받아줄게! 오케이.
<laughs> 개웃겨. 야, 우리
To try and make this
뭘
똑똑해.
place more exciting, I asked the reassembly machine to not reassemble
똑똑해.
야, 똑똑해.
you. He refused.
아, 근데 벌써부터 능지가 조금 필요하다.
I understand. That would be like asking me not to test.
그러니까.
약간, 약간 좀 빡센데?
Still, that would have been exciting.
완전 빡센데, 좀이 아니라?
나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겠다.
나도.
개인 유튜브 올릴게.
근데, 나도 올릴 거긴 한데, 근데,
둘 다 올리면 되지?
그, 아니, 아니, 아니. 몇 개 잘라야겠다.
This is a bridge building exercise.
통화하거나 뭐 이랬던 거.
The humans
아, 통화하는 거 근데
많이,
were miserable at this.
어차피 너가 사운드를 채웠지 않을까?
Mostly because you can't build bridges out of tears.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혼자 말했지.
아, 그거, 그 정도는 괜찮지 뭐.
이거 공격하고 막고 하는 게 있네. 그냥 가자.
그래.
뭐 어떻게든 되겠지.
그래. 너무하네, 스승님 또. 뭐야.